어? 저기 뭔가 길이 있다. 블루시티. 저 집에 사는 오빠 전세계 자전거를 모으고 있대. 어? 자전거? 어? 자전거. 혹시 자전거 모으세요? 어, 컬렉션 괜찮아요. 아, 태워주지도 팔지도 않을 거래. 어? 더트 자전거 마음에 드니? 네. 자전거 중에서도 가장 와일드한 이단아. 그게 바로 더트 자전거야. 음, 뭔가 말이 엄청 빠르신데? 반짝거리는 자전거다. 엄청 빨라 보이는데? 마 자전거는 굉장히 빠른 스피드. 아저씨 말 엄청 빨라. 다 읽을 수도 없어. 이건 뭐예요? 심플한 자전거. 나의 설명을 전부 들어준 건 네가 처음이야. 어? 하트 비늘을 다섯 개 손에 넣었다. 오, 이런 보너스가? 안? 오, 엄청 크다. 본볼 말 안 듣는구나. 어? 이 아저씨가 만들어낸 마블러스한 기술? 마블러스한 기술이 뭐지? 파찌파찌 엑셀을 배울 수 있대요. 다른 기술을 잊어야 돼, 지금. 이 기술 뭔데? 반드시 선제 공격할 수 있고 급소에 맞는다. 오, 이거 좋은 기술이야. 전기자석박 버려. 오, 아저씨 좋은 기술. 와, 완전 thank you. 파찌파찌, 파찌파찌 엑셀, 빠찌빠찌 엑셀. 감사합니다. 어, 좋은 기술이었어. 꼬렛을 교환하자고? 그래? 자, 여기 사 레벨짜리. 교환하자. 꼬렛을 미니꼬에게 보냅니다. 첫 번째 교환. 오, 알로라야. 오, 알로라 꼬렛을 줬어. 꼬렛을 귀여워해줘. 오, 알로라 꼬렛. 악 노멀 타입의 알로라의 모습 꼬렛을 받았습니다. 오. 어, 놀랬어. 나 완전 놀랬어. 알로라 지방 출신. 같은 포켓몬이라도 태어난 지방에 따라 모습이나 타입이 변하는 것도 있어. 어, 좋은 정보. 자, 이 집은 뭐가 있나? 뭐, <laughs> 롱스톤. 얼굴이 안 보여! 엄청 커. 롱돌이래. 롱돌이! 어? 여경이다, 여경. 이 집은 도둑이 들었단다. 목격자에 의하면 범인은 로켓단! 피해자 보호를 위해 이 집은 당분간 꼬렛 한 마리도 들어갈 수 없어. 음. 어, 저기 로켓단 있다.
제가 범인을 잡아오죠. 일단 체육관을 이겨볼까? 어, 수영복 입고 있어. 자, 이슬이가 보이네요. 오, 왔구나! 미래의 챔피언. 음, 아저씨 보는 눈 있네. 이곳 블루체육관의 관장 이슬은 상당히 강하단다. 레벨 십오 이상 포켓몬을 지닌 트레이너가 아니면 도전할 수 없어. 체육관 관장과 싸우고 싶다면 레벨 십오 이상인 포켓몬을 내게 보여줘. 역시 그렇지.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들어가라. 그리고 힘내렴. 수영해서 오네. 오. 첨벙 소리를 내며 등장. 내 포켓몬으로 혼쭐을 내주겠어. 한 방일 것 같은데. 피카츄 새로 배운 기술 한 방일 것 같은데. 아가씨 세나가 승부를 걸어왔다. 빠찌빠찌 파찌빠찌. 발음 너무 어렵다. 파치파치 엑셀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얼마나 센지. 근데 이걸 쓰기 전에 전기쇼크로도 충분히 딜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전기쇼크. 어, 전광석화. 전기쇼크! 역시나 한방. 효과가 굉장하니까. 자, 두 번째. 물처럼 탱글탱글 아름다. 어, 본인 입으로 저런 멘트를? 쌍둥이십니까? 세나와 두나는 쌍둥이인 것 같은데? 나짜 돌림? 필살기 같은 파치파치 엑셀 한번 써볼게요. 파치파치 엑셀! 우와, 멋있어. 약간 전광석화 상위 버전 같은 느낌인데? 급소에 맞았다. 어, 이거 이슬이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 기술 한 방에 원샷 당할 것 같은데. 나의 다이빙 실력 봤어? 금메달리스트 같지? 그치? 새쌍둥이십니까? 하나. 세나, 두나, 하나. 하나, 둘, 셋이구나. 받아라, 나의 필살기! 걍 한 방. 너. 너는 포켓몬을 키울 때 너만의 방침이 있니? 나의 방침은 말이지, 물타입 포켓몬으로 공격하고, 공격하고, 또 공격하는 거야. 자, 세계의 미소녀 이슬님이 상대해줄게. 가라, 내 귀염둥이. 어, 별가사리 나오겠죠? 체육관 관장 이슬이 승부를 걸어왔다. 자세, 어우야, 자세. 아, 고라파덕. 그래, 고라파덕과 별가사리는 필수지. 음, 일단은 십팔 레벨인데 전기 쇼크를 먼저 써볼게요. 아, 살짝 딜이 모자라. 효과가 굉장하긴 한데. 고라파덕은 마비되어 기술이 나오기 어려워졌어요. 물대포! 어, 그래도 쓰네. 다시 한번. 전기 쇼크!
오케이. 효과가 굉장했어. 코라 파떠. 자, 그 다음. 오예, 쌈추 렙업. 어, 씨피 삼백육십팔. 아쿠스타. 아, 포켓몬 교환 안하죠. 강력한 아쿠스타를 꺼냈구만. 자, 일단 아쿠스타. 얼음 기술도 가지고 있을 테니까 일단 전기로 먼저 한 대 때려놓고, 때려주고, 파치파치 엑셀! 이까! 음, 너무 세. <laughs> 너무 세. 어이, 급소 제대로 때렸어. 크, 우리 보석 반지 다운! 와, 경험치 많이 준다. 꼬마돌 레벨 십육. 응, 내가 졌네. 삼천사십 원을 손에 넣었어. 어쩔 수 없지. 나를 이긴 증표로 블루 배지를 줄게. 예! 블루 배지를 받았죠. 블루 배지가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포켓몬이라도 레벨 삼십까지는 얌전히 말을 들어줘. 그리고 이건 내가 자랑하는 기술 머신이야. 열탕을 받았다. 열탕? 열탕을 포켓몬에게 가르칠 수 있어. 물에 사는 포켓몬에게 사용해줘.